안녕하세요, 수건도둑입니다. 오늘은 이전 영상들인 이번에 연식 개선한 트레일블레이저, 가장 기본 등급이었던 프리미어, 중간 등급이었던 액티브, 그리고 최고 등급이었던 액티브와 알에스, 이렇게 세 가지 등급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등급별 자세한 옵션 구성은 이전 영상들을 참고해주시면 되고, 오늘은 만약 저라면 요 트레일블레이저 어떤 등급에서 어떤 옵션을 선택해서 구매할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. 간단히 요약하자면 프리미어는 연식 개선 이전까지만 해도 중간 등급 엘티가 있었고, 페이스리프트 이전엔 기본 등급 엘에스가 있었고, 요 프리미어는 상위 등급 버전이었었는데 이제는 공정이 단일화되다 보니까 기본 등급으로 깡통 등급으로 바뀌어버렸다. 그렇게 안타까운 친구인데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안전, 외장, 내장, 편의 옵션, 인포테인먼트 옵션 두루두루 크게 통풍 시트나 어댑티브 크루즈가 없다는 것 빼고는 크게 불편한 옵션은 없었기 때문에 가성비로 구매하실 분들은 프리미어도 나쁘지 않다. 하지만 프리미어보다 삼백만 원 정도 더 비싼 액티브와 알에스는 요 두 개는 껍데기만 다른 거의 동일한 등급이라 보시면 되는데, 뭐 외장 옵션, 내장 옵션, 특히 천연가죽 시트, 그리고 운전석의 전동 시트와 허리 받침대, 일열 통풍 시트, dual full auto 에어컨, 레인 센서 요 정도가 추가되는 액티브와 알에스는 쉽게 말해 기본 등급이었던 프리미어는 요렇게 밋밋하게 노멀하게 생긴 데 반면 액티브는 요렇게 조금 더 과격한 범퍼와 특수한 색상, 알에스도 마찬가지로 과격한 범퍼와 휠, 사이드, 엉덩이를 보면 알에스는 양쪽으로 동골뱅이가 두 개 뚫려 있고요. 액티브는 사각 머플러가 두 개 뚫려 있다. 다만 프리미어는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뚫려 있지 않는데 범퍼의 형상은 프리미어와 액티브가 거의 동일한데 알에스는 조금 더 우락부락한 디자인을 하고 있다. 그리고 외장도 알에스는 여섯 가지, 뭐 이런 스머프나 레드, 옐로우 특수한 색상을 세 가지 선택할 수 있는데 액티브 등급은 스머프와 피스타치오 두 가지의 특수 색상이 있고, 가장 기본 등급인 프리미어는 블랙, 화이트, 그레이 세 가지밖에 없었다. 다른 차종들은 거의 안 그런데 유독 요 친구만 등급별로 색상 차이를 벌려놨다. 인테리어도 마찬가지로 액티브는 요렇게 노란색과 깜장색이 짬뽕, 알에스는 레드와 블랙이 짬뽕, 프리미어는 그냥 일반 블랙 요 정도라 보시면 되고, 오늘 저는 요 등급 중에서 상위 등급인 알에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큰 이유는 일단 트레일블레이저를 구매하는 목표, 덩치가 적당히 있고 예쁜 차량을 타기 위해서 저는 선택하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뭐 조금 더 좋은 공간성, 옵션, 출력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투싼이나 스포티지도 요 정도 값이면 충분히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가도 되지만, 만약에 트레일블레이저를 구매한다면 단단한 기본기, 디자인 요 두 가지가 가장 클 것이기 때문에 이왕 구매하는 거 디자인적으로 충실한 알에스를 선택하겠다. 뭐 액티브도 디자인이 예쁘긴 하지만 저 개인적으론 약간 더 날카로운 알에스의 디자인이 조금 더 마음에 들었다.
그리고 프리미어를 제외한 액티브와 알에스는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, 사륜구동을 선택하면 기존 무단 변속기에서 구단으로 후륜에 조금 더 운동 성능과 승차감을 올려주는 제트링크 서스펜션, 한 사이즈 커진 십구 인치 휠 타이어, 그리고 노면의 소음을 맞받아쳐서 조금 더 정숙한 실내를 만들어주는 active noise cancel, 한 개 늘어난 일곱 개의 스피커, 이 정도의 옵션이 들어가는데, 제가 짧은 시승으로 느꼈던 건, 아, 구단 변속기가 무단에 비해서 대단한 장점이 있냐 생각해봤을 때 그건 아니라고 느껴졌고, 지금 제 상황에 굳이 사륜구동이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, 제가 랭글러를 구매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륜구동이 필요한 상황에선 그냥 그 친구 타고 말지 굳이 트레일블레이저를 탈 것 같진 않다. 주로 시내에서 가끔 장거리, 주로 와이프가 운용할 적당한 덩치에 아이 짐 싣고 카시트 싣고 그 정도의 차량으로 보기 때문에 굳이 요 친구까지는 필요 없어서, 거기에 옵션 값도 뭐 나중에 되팔 때 절반 이상은 보존되지만 이백만 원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요 친구는 패스하도록 하죠. 색상을 알아보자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화이트, 블랙, 쥐색, 스머프, 토마토, 노란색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저는 무조건 마리나 블루입니다. 어우, 저 수건도둑놈 맨날 되팔 때 백만 원 비싸다고 화이트 선택하라 했지? 근데 왜 이번에는 스머프래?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색상이라서 지금 삼 시리즈도 파란색으로 wrapping한 게 정말 파란색 차량을 좋아해서, 물론 그게 어울리는 차랑 안 어울리는 차가 있는데 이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울려서 이 친구는 마리나 블루를 선택하도록 하죠. 그리고 추가 옵션을 바로 알아보자면 첫 번째는 백십오만 원 상당의 썬루프인데, 저는 개인적으로 머리 위에 개방감이 좋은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타는 차량 중 레이 빼고는 모두가 썬루프나 파노라마 썬루프 혹은 컨버터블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좋아하는 옵션 중 하나입니다. 옛날엔 안 그랬는데 한번 쓰다 보니까. 그리고 두 번째는 팔십만 원 상당의 드라이브 어시스트로 앞 차량과 차간거리를 조절하면서 내가 설정한 속도로 가속해주는 adaptive cruise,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와 내가 후진할 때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경고 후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경고해주는 후측방 경고까지 안전 편의 옵션 패키지인데, 늘 설명드리지만 나중에 되팔 때 잔존 가치도 좋고 내가 쓰는 내내도 고속도로 막히는 길 adaptive cruise 하나면 정말 편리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, 아 그리고 비 오는 날, 눈 오는 날, 안개 낀 날 사각지대 센서는 주행할 때 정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선택하도록 하고요. 프리미엄 패키지도 마찬가지로 백만 원 정도 하는 고가의 옵션인데 전동 트렁크, 무선 충전, 유에스비 포트, 스피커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로 이렇게 바뀌는데 전동 트렁크, 스피커 옵션 두 개만 보더라도 옵션 값 이상의 값어치를 보여주고, 마찬가지로 전동 트렁크를 쓰다 보니까 아 이제 없는 차 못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 친구는 선택하도록 하죠.
최종 차값은 알에스 등급 이륜구동의 마리나 블루 외형, 블랙 인테리어, 파노라마 선루프, 드라이버 어시스트, 프리미엄 패키지 세 가지를 추가해서 삼천삼백구십사만 원 요 정도가 나왔고요. 여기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한다면 삼천육백이십만 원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삼천삼백구십사만 원을 전액 할부 시 쉐보레나 르노코리아나 케이젬이나 선수금에 따라서 다양한 할부 조건이 있고 매달 매달 크게 바뀌지만 오늘은 그냥 평균 잡아서 오 점 오 퍼센트로 알아보자면 삼십육 개월에 약 백삼만 원, 육십 개월에 육십오만 원, 선납금을 오백만 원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육십만 원, 삼십육 개월에 구십사만 원, 선납금을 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칠십구만 원, 육십 개월에 오십만 원, 선납금을 천오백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사십만 원, 삼십육 개월에 육십사만 원, 선납금을 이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사십구만 원, 육십 개월에 삼십일만 원, 이십사 개월에 칠십일만 원, 요 정도가 나오고요. 오늘 사용한 어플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나 아이폰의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이차어때 카잘 이란 어플이고요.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집 주변 대리점에 가셔서 견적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 어플을 통해서도 구매 상담 요청 한번 해보시면 견적을 비교할 수 있으니까 발품을 한번 더 팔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.